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었던 나스닥 현물과 선물을 활용한 방법의 반응이 꽤 좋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비슷한 맥락에 또 다른 걸 준비했는데, 매매 종목은 나스닥이나 오일, 골드 셋 다 적용이 가능하지만 그래도 꽤 이번 방법도 잘 활용해 보시면 여러분들 트레이딩 하시는데 도움이 충분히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목에서 유추해 보실 수 있듯이 이 기법 같은 경우에는 장시간과 거래량의 차이를 활용한 매매 기법입니다. 간단하지만 매우 확률이 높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왼쪽에 보시는 게 바로 선물시장이 오픈하는 시간대별로 나타낸 겁니다. 선물시장은 첫 번째로 시드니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도쿄장, 이 일 번과 이 번을 합쳐서 아시아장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프랑크푸르트 독일 시장, 네 번째는 런던 시장, 이 두 개를 합쳐서 유럽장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 번 같은 경우에는 네, 미장이다. 오른쪽에 보시면 약간 피라미드처럼 되어 있는 게 있죠. 요게 바로 이제 거래량입니다. 도쿄와 시드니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근데 이제 유럽장부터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고, 미장 때 거래량이 가장 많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이 선물시장은 이십사 시간이죠. 근데 이십사 시간이 다 똑같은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는 시간이 있고 거래량이 약하게 들어오는 시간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변동성이 큰 구간, 거래량이 큰 구간에서 트레이딩을 하셔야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더 올라간다는 겁니다. 거래량이 없는 구간에서는 거의 전문 투자자들이나 전문 트레이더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시아 시장에서는 추세는 물론 나오겠지만 이 일반 개인들이 매매하기에는 조금 불리한 시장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변동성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근데 유럽장 같은 경우에는 이 전 세계의 리테일 고객들이 많이 들어오는 시간이기 때문에 위아래 변동성이 크다. 그래서 이런 위아래 변동성을 잘 활용을 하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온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거래량의 기본 원리가 있는데 이 모든 추세는 파동을 만들어 가잖아요. 그래서 신고가를 만들 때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만들어 나가고, 신저가를 만들 때도 이런 식으로 파동을, 역엔 파동을 만들면서 가게 되는데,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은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증가가 되는 게 일반적이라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이게 정말 깨끗한 깔끔한 하락 추세가 형성될 거라면 이 전저점을 돌파할 때 매도 거래량이 증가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가끔씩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데 매도 거래량이 증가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감소하는 경우, 그리고 올라가는데 전고점을 뚫었는데 거래량이 오히려 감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간 같은 경우에는 물론 거래량이 없는 상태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추세 하락 반전 가능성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방 추세가 꺾일 수가 있다, 혹은 금방 추세가 상승으로 꺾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신고가 찍을 때 혹은 신저점 찍을 때는 거래량이 증가하는 게 정상이다. 근데 신고가나 신저점을 돌파했을 때 거래량이 줄면은 추세가 바뀔 가능성이 높다. 이거는 제가 예전 유튜브 강의에서 설명드렸던 거기 때문에 요, 이거를 이해하신 상태에서 지금 설명드린 기법을 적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나스닥이든 골드든 오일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종목이 만약에 미장 때 신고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자, 미국 시장의 거래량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아시아장의 거래량이 확 줄죠. 근데 선물은 이십사 시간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이 끝나고 나서 바로 아시아장으로 시작되고 그 다음에 유럽장으로 시작되잖아요. 자, 만약에 미국 시장에 이렇게 신고가를 딱 찍었습니다. 그리고 끝났어요. 시장이 끝나고 여기가 이제 신고가 되겠죠. 신고가. 근데 만약에 아시아장에 이렇게 신고가를 돌파했습니다. 그럼 보통은 이 신고가의 거래량이 형성된 게 요 정도라면 아시아장에서는 이거에 뭐 십분의 일 수준의 요 정도밖에 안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거래량이 미국 시장보다 더 많을 수는 없으니까. 자, 이렇게 만약에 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거래량이 없이 이 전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먹잇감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금방 이 차익 실현을 하면서 공매도 세력들이 시장을 쉽게 조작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추세가 한 번에 바뀐다기보다 이런 식으로 쉽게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겁니다. 올렸던 것보다. 올렸을 때는 돈이 많이 들었지만 이 추가적으로 돈을 썼을 때는 돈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조금만 매도 매물을 쏟아낸다면 추세가 금방 꺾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만약에 미국 시장 때 신고가를 찍고 아시아장에 신고가를 한번 더 찍는다. 조만간 단기적으로 뭐가 발생할 수 있다. 단기적으로 추세 반전이 일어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신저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장 때 만약에 신저가를 딱 찍었어요. 신저가를 찍었는데 아시아장에 흐르다가 신저가를 한번 더 찍습니다. 이렇게. 그럼 보통은 신저가를 찍었을 때 거래량이 이 정도라면 아시아장에서는 거래량이 이 정도밖에 안 되겠죠. 절반밖에 안 되겠죠. 그러면은 이 저가를 찍었을 때 매물이 약하기 때문에 금방 쉽게 슈팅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돈이 많았기 때문에 올라가도 금방 떨어지지만 여기서는 돈이 없기 때문에 금방 반등이 나온다는 원리입니다. 요거를 우리가 한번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근데 변칙 사례도 있습니다. 꼭 미장 때 신고가 신저가를 찍지 않아도 미장 전에 직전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래량이 크게 유입이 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발표 때, 미장은 보통 열 시 반에 시작하는데 발표는 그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한 시간 전에 발표가 나옵니다. 보통은. 그래서 발표가 나오게 되면은 미장 그 이상의 거래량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신고가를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약간의 변칙 사례가 있을 수 있다. 그죠? 그래서 그럴 때에 신고가 신저가를 이길 적은 거래량 돌파가 나온다면은 아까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적용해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것도 제가 구체적인 예시를 들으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거는 골드인데, 자, 골드 십오 분입니다. 여기 보시면 열 시 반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가 바로 이제 미장 시작점입니다. 근데 미장 시작점 구간에서 이렇게 신고가를 찍고요. 이 파란 색깔 점선이 미장이 끝나고 이제 아시아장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드니장이죠. 그러면 이 시드니장부터 해서 이 전고점을 돌파했을 시점이 바로 이제 열두 시죠. 열두 시가 바로 이제 도쿄장. 즉 도쿄장도 아직은 아시아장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이 앞전에 형성됐던 이 신고가 부분이 있죠. 이 신고가 부분의 거래량이 이 정도 나왔다면 뒤에 나왔던 거래량은 훨씬 더 적을 수밖에 없겠죠. 이건 당연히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 신고가를 찍었던 부분에서 여기서 추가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추세가 이렇게 금, 이렇게 밀릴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고점을 돌파할 때 따라서 매수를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다시 하락으로 꺾이기 시작하는 이 시세 초입에 우리가 뭘 들어갈 수 있다? 매도를 들어갈 수가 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요거를 그냥 딱 적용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거래량이 많을 때 신고가를 찍고 다시 신고가를 try 해준다면, 근데 거래량이 적은 상태로 try 한다면은 추세가 반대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구나. 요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예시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드가 여기서는 열 시, 그죠? 열 시쯤에 거래량이 크게 좀 들어왔죠. 이때가 아마 그 미국 지표 발표 때입니다. 그때 신고가를 찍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돌파가 된 시점이 다음날 열두 시, 즉 아시아장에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앞전에 나왔던 거래량이 이만큼 나왔는데 잘 보시면 거래량이 이만큼 나왔죠. 그 뒤에 돌파했을 때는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나왔어요. 훨씬 더 작을 수밖에 없겠죠, 거래량이. 그럼 당연히 돌파했을 때는 힘이 뭐하다? 약하다라는 겁니다. 힘이 약하다. 그러다 보니까 언제 어디서든 추세가 꺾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보시게 되면은 이 오른쪽 게 오 분봉인데 이런 식으로 추세가 꺾이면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던 거죠. 그럼 우리는 이 고가 부분을 돌파했을 때 힘이 없다라는 게 확인이 되면은 이 올라가는 걸 따라 들어갈 것이 아니라 올라가는 고점 부분에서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매도를 진입할 수가 있다. 요걸 우리가 기대를 해보시고 나서 들어간다면 이 고점에서 충분히 떨어지는 거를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런 개념을 모르고 나서 어 그냥 올라가네? 추격 매수. 올라가네? 추격 매수. 이러다가 당하는 겁니다. 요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고점에서 떨어진 이유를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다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골드가 지금 십오 분인데 이 부분에서 신저가를 찍었습니다. 이때가 열 시 사십오 분. 그죠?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미장입니다. 근데 요때 기준으로 해서 다음날 넘어갔는데 돌파가 요쯤 나왔어요. 돌파가 십팔 시 그리고 이십일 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돌파가 미장 전에 나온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앞전에 있던 거래량보다는 당연히 적을 수밖에 없겠죠. 이 떨어질 때는. 물론 요건 나중에 나왔지만 첫 번째 돌파의 시점이 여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거래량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식으로 한번 흔들고 결국에는 한 번 정도 반발 매수세가 나온 뒤에 떨어졌죠. 그럼 우리는 자, 이 신저가를 만들고 나서 요거는 가짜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즉각적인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먼저 한 뒤에 그 다음에 저가에서 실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이 시세 초입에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내면 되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다음 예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가 지금 미장이 끝나는 시점인데 미장이 끝났을 때 시점에서 살짝 저가 이탈이 나왔습니다. 근데 당연히 앞전에 나왔던 매도 거래량보다 훨씬 더 적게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돌파했을 시점에서는 거래량이 굉장히 없기 때문에, 그죠? 거래량이 굉장히 지금 줄어든 상태네요. 그런데 그 뒤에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죠. 돌파 후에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크게 반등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데서 매도를 들어갈 것이 아니라, 아, 저가를 돌파했는데 그만큼 힘이 있냐 없냐, 힘이 있으면은 추세가 더 갈 수 있는 것이고 힘이 부족하면은 이런 식으로 즉각적인 반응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각적인 변곡점이죠. 이 신고가 신저가를 언제 찍었느냐, 거래량이 많은 시간을 찍었느냐, 거래량이 없는 시간을 찍었느냐를 보시고 그 다음 날로 넘어가서 거래량이 없는 시간에 한 번 더 건드린다면 이 부분이 바로 추세의 시작점이다. 반대 추세의 시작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시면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번엔 나스닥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신고가를 미장 때 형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신고가를 돌파한 뒤에 다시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죠. 여기가 바로 요 자리입니다. 자, 신고가를 돌파했고 실제 꼬리까지 만들었어요. 돌파를 try 했습니다. 근데 앞전에 있던 거래량이 훨씬 더 적죠. 거의 적은 수준이라 거의 없, 없는 겁니다. 앞전에 거래량이 너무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돌파했을 때 이 돌파 try는 가짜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가 바로 이제 단기 고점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요 돌파했던 시간을 잘 보시면은 열두 시입니다. 그죠? 아시아장이 한창 진행되고 있을 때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미장 때보다는 아시아장의 거래량이 훨씬 적기 때문에 아시아장에 try했다가 즉각적으로 변곡점이 나온다. 그 여기가 고점이기 때문에 고점에다가 손절라인 잡고 대응한다면 이렇게 흔들리는 것도 버틴다면 조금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형적인 미장 신고가 일 하락 패턴인데, 자, 미장 때 신고가 만들고 다음날 아시아장으로 돌파가 나왔습니다. 근데 요거는 뭐일 가능성이 높다? 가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근데 만약에 이게 정말 센 추세라면 이렇게 그냥 갔을 거예요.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시아장이 돌파가 됐지만 계속 추세가 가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꼬꾸라지는 경우가 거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여기서 아, 어, 전고점 돌파해서 이런 데서 매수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되죠. 오히려 여기서 다시 뭐 할 때? 전고점을 안쪽으로 회귀해 줄 때, 이럴 때 우리가 매도를 여기서 들어갔다면 이렇게 떨어지는 걸 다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올라갔지만 이 트레이딩 구간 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공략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 지지가 된다. 이것도 때에 따라 다르다. 때에 따라. 무조건 여러분들 전고점이 돌파가 되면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이 거래량의 유무, 거래량이 얼마나 나왔냐.
이 거래량, 앞전에 있던 거래량을 유지될 만큼의 새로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라가야지 전고점이 지지가 되고 전저점이 저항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돌파가 됐다면 이 지지가 한 두세 번 만에 그냥 뚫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이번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장 때 신고가 만들고 그 다음에 돌파가 됐죠. 돌파가 됐을 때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훨씬 더 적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 올라가는 것 자체가 뭐가 될 수 있다? 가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죠? 돌파가 됐고 거래량 적죠. 근데 실제로 반등이 조금 나오긴 했어요. 반등이. 근데 이거는 보통은 반등이 정말 세다 하면 여기서 즉각적으로 저점을 높이면서 가야 돼요. 근데 돌파되고 매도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투매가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요런 그림이 나왔다. 그럼 무조건 추세 반전 가능성을 거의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로 염두를 해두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대응을 하시면 고점에서 물리는 이유를 이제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자, 요런 거를 여러분들이 역이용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냥 무조건 떨어지면 매수, 뭐 올라가면 매도, 이게 아니라 시장의 거래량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장 때 신저가 찍고 즉각적인 반응이 나왔죠. 즉각적인 반응이 나온 시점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여기랑 물론 나중에는 좀 흔들긴 했지만 결론적으로는 전저점을 깨지 못하고 요만큼의 추세를 줬어요. 물론 이게 추세 반전될 만큼의 그런 추세 거래량은 나오지 않았지만은 우리가 이런 데라든지 이런 데서 트레이딩 구간을 줄 수가 있다. 트레이딩 구간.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만 사천팔백육십구에서 만 사천구백오십이다 보니까 거의 백 포인트입니다. 백 포인트면 이천 불 정도의 수익 구간이 되는 거예요. 이천 불 정도의 그런 변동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데서 추격 매도나 추격 매수를 들어가면 안 된다. 돌파할 때 따라 들어가고 돌파를 따라 들어가는 것도 때에 따라 다르다. 거래량이 줄었는데 돌파가 됐다. 가짜일 가능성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생각하시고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장 때 신저가 찍고 아시아장 때 꼬리 만들면서 저가를 한번 터치를 했죠. 그리고 나서 즉각적인 반응이 나오잖아요. 즉각적인 반응. 여기도 마찬가지로 터치하고 즉각적인 반응. 그러니까 이런 데서 우리가 뭘 들어가셔야 된다. 매수를 들어가셔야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돌파 따라 들어가다가 매매하시는 것이 아니고 이런 식의 이런 자리에 여러분들이 뭘 설치해 둔다? 부비 트랩을 설치해 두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트랩이 걸렸을 때 바로 여러분들이 매수를 즉각적으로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가 반응이 굉장히 빠르면서 수익을 내기 정말 쉬운 자리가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여기도 신저가 만들고 신저가 돌파했을 때 아, 거래량이 줄었네. 그럼 줄었던 게 가짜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런 롱 시그널 혹은 요런 롱 시그널에서 뭘 들어갈 수 있다? 매수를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터치하고 롱 시그널, 터치하고 롱 시그널. 그러니까 요런 걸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바닥에서 이렇게 돌파해서 매도 들어가서 깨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역, 역으로 이 세력들이 설치해놓은 매물대를 활용을 해서 수익을 내실 수 있어야 된다. 자, 어떠셨나요? 이번 강의도 좀 도움이 되셨죠? 이 모든 시장이 이십사 시간이 똑같은 것이 아니라 이 시간에 대한 거래량, 시간에 대한 변동성의 차이를 여러분들 잘 활용하시면 이렇게 선물을 좀 재밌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강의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수백 명의 월천 트레이더를 배출시킨 오일 이론 이북을 저희 네이버 카페에 가입을 해주시고 시청 후기를 작성해 주시면 저희가 열람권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함투사와 콜라보하고 있는 해외 증권사에서 만불클럽이라고 하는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으로 시그널을 최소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보내드리니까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육십육만 원 상당의 강의도 제공이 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